차교수와 고등학교 새김물리 시간입니다. 오늘 영강 강의를 시작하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아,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 앞에서 네 가지 이야기했죠. 아, 첫 번째가 위치 벡터였고 포지션 벡터, 아, 두 번째가 아, 물체의 변위 벡터였죠. Displacement vector. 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 속도 벡터였습니다. Velocity vector. 아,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아, 가속도 벡터였죠. 어, acceleration vector. 이 네 가지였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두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위치 벡터와 변위 벡터. 오늘 속도 벡터와 가속도 벡터를 공부하고 나서 이제 일 강 음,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퀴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왜 퀴즈를 내냐면 우리 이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하는 것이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 다음 네 가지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 중에서 물체의 운동 방향과 방향이 같은 물리량을 고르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하고 같은 거. 그래서 우리 네 개 있었죠. 위치 벡터, 변위 벡터, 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 자, 이것들 중에서 어, 어, 전부 다 고르는 겁니다. 딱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이 어떤 방향이겠습니까? 아, 위치 벡터, 운동하는 방향, 변위 벡터, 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 자, 어떤 게 관계 있겠습니까? 아, 이 중에서 두 개가 관계 있습니다. 변위 벡터와 속도 벡터입니다. 우리 앞에서 변위 벡터가 바로 어떻게 정의됐습니까? 물체가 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갈 때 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까지 그린 벡터가 변위 벡터죠. 그래서 이 변위 벡터가 바로 물체가 이동하는 운동 방향과 방향이 같게 됩니다. 그리고 속도 벡터는 변위 벡터하고 방향이 같아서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바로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물량에 해당하는데 이 하나하나 한번 방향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위치 벡터의 방향은 무엇이 결정할까? 위치 벡터도 벡터니까 방향이 있겠죠. 여기 지금 가운데 이렇게 물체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물체를 위치 벡터로 표현했을 때 그 위치 벡터의 방향이 어디냐라고 할 때는 우리 위치 벡터가 어떻게 정의가 됐습니까? 내가 정한 기준계의 원점에서 물체까지 그린 어, 벡터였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원점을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하면 위치 벡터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오른쪽을 동쪽이라고 하고 위쪽을 북쪽이라고 한다면 이건 이제 그렇게 우리가 가정을 한다면 이건 어떤 방향에 해당하겠습니까? 동북쪽에 해당하겠죠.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원점을 어디다 정하냐면 원점을 여기다 한번 정해 볼 것 같으면 위치 벡터가 어떻게 됩니까? 위치 벡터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플러스 x가 동쪽이고 플러스 y가 북쪽이라고 하면 이건 무슨 방향이 됩니까? 북서쪽이 되죠.
아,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다 이렇게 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하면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건 어떤 방향이 됩니까? 이건 동남쪽이 되죠. 아, 그리고 위치 벡터를 여기다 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 어떤 방향입니까? 남서쪽이죠. 이것처럼 위치 벡터의 방향은 물체의 위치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기준계의 원점이 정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원점을 어디에다 정하느냐에 따라서 위치 벡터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물체의 운동 방향을 가리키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겠다. 결론적으로 물체 운동과는 관련 없는 원점의 위치가 위치 벡터의 방향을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변위 벡터의 경우에는 이렇게 기준계를 바꾸면 다르게 하면 어떻게 됐었습니까? 변위 벡터는 뭐였냐면 여기, 여기 있다가 다른 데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 변위 벡터가 바로 뭐였습니까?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 이게 바로 변위 벡터 델타 R이었죠. 그리고 이제 기준계를 이렇게 정한다고 하면, 아, 처음 위치 벡터는 R이고 나중 위치 벡터는 R prime이니까 R prime에서 R을 뺀 것이 바로 변위 벡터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기 반대편에다가 원점을 정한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역시 R에서 R, R prime에서 R을 빼면 변위 벡터는 그대로죠. 어, 여기서 보는 것처럼 기준계의 원점이, 원점을 바꾸더라도 변위 벡터는 조금 더 바뀌지 않고 그래서 방향도 바뀌지가 않겠습니다. 이 변위 벡터가 바로 물체의 운동 방향을 가리킨다. 변위 벡터의 방향은 물체가 이동된 방향과 같다 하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속도 벡터를 정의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네 가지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 하면서 정의를 다 썼었죠. 그때 어떻게 됐었냐면 속도 벡터는 어떻게 썼냐면 속도 V는 디티분의 디알 이렇게 썼습니다. 아, 이것이 이제 말로 할 때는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단위 시간 동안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 어, 음, 그 단위에 따라, 단위에서 일을 붙인 시간 동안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아, 그 초를 단위로 한다면, 그러니까 시간의 단위로 초를 사용하면 일 초 동안입니다. 일 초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가 되겠어요. 또 시간 단위로 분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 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간 단위로 시간을 사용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 그래서 우리 꼭 단위 시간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단위 길이, 단위 넓이, 단위 질량 이런 얘기를 쓸 때 내가 단위로 사용하는 것의 일의 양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속도, 어, 그 변위를 할 때 우리 어떻게 씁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하면 변위가 델타 R이었죠. 어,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델타 T라면 속도는 어떻게 해서 구하냐면 델타 T분의 델타 R 이렇게 해서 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 속도 벡터의 정의로는 디티분의 디알 이렇게 했는데 디티 이게 바로 무엇하고 똑같다고 그랬습니까? 델타 T하고 똑같다고 그랬죠. 차분이라고 그랬죠. 단지 조금 작을 뿐이죠. 그래서 그 의미를 생각할 때는 미분도 그 의미를 생각할 때는 항상 차분으로 의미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미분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할 때는 어떤 경우만 보면, 보면 되냐면 아주 작아서 제곱하면 영이 되는 경우다라고 하는 것만 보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걸 볼 것 같으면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여기서부터 나왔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디티분의 디알 가지고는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가 어 이거 미분인데 좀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그 미분으로 생각하지 않고 대신 차분으로 생각해도 좋다고 하는 것이죠. 이, 부, 이 부분을 말로 얘기할 것 같으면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 그러는데 우리 이거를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러면 단위 시간 동안 하면 시간을 단위로 하면 얼마 동안 이동한 것이 단위 시간 동안이라고 했습니까? 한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라고 했죠. 어, 그러면 이 변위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 시간 동안 변위를 쭉 쫓아가서 측정해야지 되겠습니까? 여기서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라고 하는 것이 한 시간 동안 기다렸 다음에 측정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시간 동안 어, 측정하더라도 항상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건 해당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 시간 동안 관찰을 했더니 백팔십 킬로미터를 이동했다라고 하면 한 시간 동안에는 얼마 이동했겠습니까? 육십 킬로미터 이동했겠죠. 아, 그러면 속도는 아, 그 세 시간 동안에 백팔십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면 속도는 한 시간에 육십 킬로미터 이동한 셈이 되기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됩니다. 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뜻이 되겠죠. 아, 그리고 두 시간 동안 백팔, 백이십 킬로미터 이동했다고 하면 이것도 역시 속도가, 아, 시, 시속 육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우리 두 시간 동안 이동, 뭐, 백이십 킬로미터를 이동했다고 하면 그 백이십을 둘로 나누면, 어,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이동한 게 나오죠. 세 시간 동안 백팔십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면 백팔십 킬로미터를 세 시간으로 나누면, 어, 시, 속도가 나오죠. 어, 그러면 작을 때, 한 시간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 점 오 시간 동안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했다라고 하면 반 시간 동안 삼십 킬로미터니까 한 시간 동안 얼마를 이동했겠습니까? 육십 킬로미터죠. 어, 어, 그리고 이것도 어떻습니까? 삼십을 영 점 오로 나누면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이동한 속도가 되죠. 영 점 일 시간 동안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 점 일은 십분의 일 시간이니까 이거 열 배 해줘야 되죠. 그래서 영 점 일로 나누면 또 역시 육십 킬로미터 per hour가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얼마 동안, 한 시간 동안 음, 음, 간 거리를 속도라고 정의했는데 그때 측정은 꼭 한 시간을 해야지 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작은 시간 동안 하더라도 영 점 일 시간 동안 하면 간 거리를 영 점 일로 나누면 되고 영 점 영영일 시간 동안이면 간 거리를 영 점 영영일 시간 영 점 영영일로 나누면 되죠.
영 점 영영영일이면 영 점 영영영일로 나누면 되죠. 영 점 영영영일로 나눈다고 하는 건 천 배를 해준다는 뜻이 되죠. 그래서 속도를 이렇게 정의하면 디티는 굉장히 작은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디티가 굉장히 작은 거지만, 작은 숫자지만 디티로 나누면 그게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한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면 디알은 미분 변위고 디티는 미분 시간 간격이지만 이것도 차분이어서 이건 뭐라고 읽냐면 말로 하면 이 경우도 우리 차분을 말로 하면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이렇게 됐던 것처럼 미분으로 표현한 것도 말로 하면 이 부분도 말로 하면 뭐라고 되냐 하냐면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분, 그러면 이렇게 미분으로 어, 나와 있는 거하고 이 차분으로 나와 있는 거하고는 뭐가 다르냐면 미분으로 나와 있을 때는 굉장히 짧은 시간 간격 동안에 속도를 구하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어, 다른 말로는 순간속도라고도 하는데 순간속도가 그냥 바로 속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는 평균속도라고 하는데 어, 사실 우리가 이, 이 차분과 미분의 차이만 잘 이해하고 있다면 평균속도와 순간속도 이런 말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속도라고 하는 것은 그냥 디티분의 디알이고 이건 바로 무엇이냐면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변위 벡터다라고 하는 걸 바로 어, 얘기할 수 있으면 우리 속도를 아주 잘 이제 이해하는 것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 속도는 이제 물리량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빠르기를 대표하는 벡터량의 이름을 속도라고 불렀어요. 어, 그렇게 정했습니다. velocity도 그래서 그 물리량, 벡터량인 어, 빠르기를 나타내는 속도에 해당하는 것을 영어로 velocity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빠르기를 나타내는 말에 다른 말도 있습니다. 어떤 말도 있냐면 속력이란 말도 있죠. 이건 무엇과 비슷하냐면 우리 변위를 얘기할 때 거리와 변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거리는 뭐였습니까? 스칼라양이었고 변위는 뭐였습니까? 벡터양이었죠. 그래서 거리와 변위할 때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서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간다면 거리라고 하는 건 영어로 distance인데 거리는 distance고 변위는 displacement였어요. 이건 어떤 거냐면 실제 가, 쭉 어, 꼬불꼬불 갔더라도 간 실제 거리를 전체 길이를 실제 경로의 전체 길이를 거리라고 이렇게 얘기했고, 그걸 우리가 델타 S 이렇게 얘기했죠. 변위는 뭐였습니까? 아무리 꼬불꼬불하게 갔더라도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 쭉 벡터로 그린 거, 어, 이걸 변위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출발 위치에서 도착 위치까지 그린 벡터를 변위라고 얘기한 것이죠. 속력과 속도도 이것과 비슷합니다. 우리 속도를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단위 시간 동안 간 변위 그랬죠. 그러면 여기 속력과 속도를 어떻게 정의했냐면 아, 거리 델타 S 또는 변위 델타 R을 가는데 걸린 시간이 델타 T면 속력은 바로 무엇이냐면 단위 시간 동안 간 거리가 되겠습니다. 변위 대신에 간 거리. 그리고 이 속력을 뭐라고 부르냐면 스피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스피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방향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자동차 갈 때 보면 자동차에 이렇게 그 저 바늘이 움직이면서 속력을 나타내는 게 있죠. 이걸 속력계라고 하고 영어로는 스피도미터라고 합니다. 이 속력계는 가는 방향은 구분해 주지 않고 속력이 얼마인지만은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속력은 이걸 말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델타 T로 나눴고 이건 간 거리니까 요거 말로 하면 단위 시간 동안의 간 거리, 이게 바로 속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속도는 바로 뭐였어요? 단위 시간 동안의 간 변위, 이건 velocity인데 단위 시간 동안의 간 변위, 그렇죠. 그래서 우리 거리와 변위를 얘기할 때 일반적으로는 델타 S가 델타 R의 크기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했죠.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그랬습니까? 이동하는데, 예, 지금, 어, 가, 가고 있는데 방향을 바꾸지 않고 똑바로 한 방향으로만 가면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랬죠. 근데 조금이라도 꼬불꼬불 할 것 같으면 항상 거리가 변위의 크기보다 더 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속력과 속도도 그것이 그대로 성립합니다. 여기 두 개 델타 T는 같으니까 델타 S가 델타 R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속력도 속도의 크기보다 크거나 같겠죠. 어, 그리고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 요거 가는 동안에 방향을 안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차분 대신에 미분을 쓰면 어떻게 됐었습니까? 디에스는 디알의 크기에 항상 등호가 성립했죠. 그건 어떻습니까? 어, 변위가 너무 작아서 그동안에는 방향을 바꿀 틈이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무엇이 성립하겠습니까? 여기 디티분의 디에스는 디티분의 디알의 크기와 같다. 다시 말하면 속력은 속도의 크기와 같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속도 그러면 그건 어떤 경우라고 얘기했어요? 디티분의 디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속도의 크기는 속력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 왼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평균 속력은 평균 속도의 크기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우리 변위하고 속도의 방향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벡터에다 스칼라를 곱할 때 어떻게 곱합니까? 여기 이렇게 곱합니다. A가 벡터고 알파가 스칼라라고 하면 요거 곱할 때 우리 어떤 벡터든지 우리 뭘로 표현할 수가 있었어요? 크기와 방향으로 표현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 A라는 벡터를 크기 A하고 단위 벡터 A hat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말로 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냐면 벡터 A의 스칼라 알파를 곱하면 그럼 이게, 이게 되는데 이 중에 뭐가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 크기에다가 알파를 곱한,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벡터는 크기가 알파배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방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 새로운 방향도 그 방향을 나타내는 단위 벡터에는 어, 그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그래서 스칼라만 곱할 것 같으면 방향은 A, 원래 A 벡터의 방향과 같다. 똑같은 단위 벡터로 어, 기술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한 빨리 얘기하면 우리 벡터에다가 스칼라를 곱하면 방향은 같고 크기만 변하는 다른 벡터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속도가 바로 어떻게 됐었습니까? 속도는 D, 델타 T분의 델타 R인데 델타 R이 변위였습니다. 그래서 요 델타 R은 바로 뭡니까? 벡터죠. 델타 T는 바로 뭡니까? 스칼라죠. 그래서 벡터에다가 스칼라를 곱한 게 되죠. 그러면 이, 이 벡터에다 스칼라를 곱해가지고 요 속도가 됐을 때 속도의 방향은 무엇과 같겠습니까? 벡터의 방향, 다시 말하면 변위의 방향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델타 T로 나눴는데 왜 곱했다고 그래요? 라고 이제 항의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 모르겠어요. 이건 무엇을 얘기했냐면 델타 T분의 일이라고 하는 스칼라를 곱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무언가 나눴다라고 하는 것은 곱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역수를 곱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걸로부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속도 V의 방향은 변위 델타 R의 방향과 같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변위가 물체가 이동한 방향을 얘기한다면 속도의 방향도 바로 물체가 이동한 방향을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속도 벡터가 남았는데 우리 맨 앞에서 가속도 벡터는 어떻게 정의가 됐었어요? 자, 이렇게 정의가 됐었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 어떻습니까? 이제 바로 잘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디티로 나눴으니까 이건 단위 시간 동안 디브이는 무엇입니까? 델타 V나 마찬가지죠. 디브이는 차분이죠. 그러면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뺀 것이죠. 그게 바로 속도 변화량입니다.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과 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 금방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간격, 시간 간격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 시간에서 처음 시간을 뺀 것이죠. 그 시간 간격 델타 t 동안에 속도가 V에서 V prime으로 바뀌었으면 그러면 속도의 차분은 바로 뭐가 됩니까? 델타 V는 V prime 빼기 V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가속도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델타 T분의 델타 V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지금 미분으로 표현됐지만 요거하고 똑같은 게 이렇게 표현, 이렇게 돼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단 이때는 이제 조금 긴 시간 간격에서 가속도를 이제 계산했기 때문에 이건 평균 가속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 부분을 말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부분을 말로 한다면 델타 V를 델타 T로 나눈 것이니까 뭐라고? 단위 시간 동안 바뀐 속도 변화량이죠. 이 속도 변화량이 단위 시간 동안 얼마 변했느냐. 자, 이렇게 차분으로 이해가 잘 됐으면 우리 미분으로 썼을 때도 똑같이 이해할 수가 있죠. 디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속도의 미분이고 디티라고 하는 것은 미분 시간 간격인데 이건 차분이나 마찬가지니까 디티로 나눴기 때문에 이것도 말로 하면 뭐가 됩니까? 이 부분도 말로 하면 단위 시간 동안 바뀐 속도 변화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가속도는 디티분의 디브이로 정의가 되고, 우리 앞에서 미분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면 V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는 것이 가속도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다고 그랬죠. 두 미분의 에, 그, 그 비는, 아, 이것은, 아, 그 V를, 어, T로 미분한다, 도함수로 구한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두 가지로 이해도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는데, 그런 것을 나중에 우리가 이용, 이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속도의 방향은 우리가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과 같다는데 우리 포함이 됐었습니까? 안 됐었습니까? 가속도의 방향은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하고 관계가 없다고, 어, 관계 있다는데 포함이 안 됐었는데 우리 가속도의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속도의 방향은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과 관계가 없다면 무엇과 관계가 있냐면 우리가 앞으로 배울, 그리고 여러분은 잘 알고 있는 뉴턴의 운동방정식에 바로 가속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뉴턴의 운동방정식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질량이 M인 물체가 받는 힘을 다 더한 알짜 힘이 F이면 그러면 아, 이 F는 엠에이에 의해서 A가 가속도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이게 벡터식이죠. 그래서 F는 A에다가 M을 곱해서 어, 결정이 됐으면 F하고 A는 방향이 어떻겠습니까? 방향이 같겠죠. 그래서 물체의 가속도 방향은 무엇의 방향과 같아요? 알짜 힘의 방향과 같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 어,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 힘의 방향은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과 같겠습니까? 안 같겠습니까? 일반적으로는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아, 힘의 방향대로 물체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게, 에, 오랫동안 갈릴레오가 나오기 전 이천 년 동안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쭉 힘이 물체를 이동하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물체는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은 걸 우리가 잘 알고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F는 엠에이가 바로 얘기합니다. 아, F는 속도의 원인이 아니라 가속도의 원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부터 정지하고 있는 물체에다가 힘작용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가속도가 어때요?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죠. 근데 처음 속도가 처음에 정지하고 있었으니까 영이죠. 그러면 속도 변화량이 무엇과 같으냐면 나중 속도하고 같게 됩니다. 이 속도 변화량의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은데 가속도의 방향이 속도의 방향과 같고 속도의 방향은 바로 무엇입니까? 물체가 이동한 방향이죠. 그래서 물체가 처음에 정지해 있었으면 그러면 힘의 방향으로 물체가 이동한다. 다시 말하면 속도가 힘의 방향으로 생긴다라고 하는 걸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속도의 방향은 속도 방향과 같고 그래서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과 같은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에요? 물체가 정지해 있을 때뿐입니다. 물체가 정지해 있지 않다면 어, 그 가속도의 방향이 또는 어, 이 속도 변화량의 방향이 속도의 방향과 같지 않고 어, 그래서 물체가 이동한 방향과는 아무 관계가 없죠. 그래서 물체가 처음에 정지해 있지 않다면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가속도 방향은 물체가 이동한 방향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의 예를 직선운동과 원운동을 들어서 한번 진짜로 그런지 보겠습니다. 우리 직선운동을 할 때 우리 아, 이제 직선운동의 경우에는 방향을 부호로 표시한다고 그랬죠. 부호로 어떻게 표시한다고 그랬습니까? 먼저 직선에서 플러스 방향을 정한 다음에 그게 기준계 정하는 거였어요.
그 방향과 같은 벡터량은 플러스 양으로, 그 방향과 방향이 반대인 양은 마이너스 양으로 표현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직선이 기준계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오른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V가 영보다 크고 A가 가속도도 영보다 크다면 이 물체는 어떤 운동을 하겠습니까? 속도가 바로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이니까 이, 이 물체는 지금 V가 영보다 크면 오른쪽으로 움직이겠습니까? 왼쪽으로 움직이겠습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이겠죠. 아, 그리고 A가 영보다 크면 속도 변화량이 영보다 크니까 그 말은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가 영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영보다 크죠. 그래서 나중 속도가 항상 처음 크니까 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오른쪽으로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이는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근데 V가 영보다 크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 속도가 처음 속도가 더 작아야지 되겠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그건 왜 그럽니까? V가 영보다 크니까 오른쪽 방향이죠. 어, 가속도가 영보다 작으면, 아, 그러면 오른쪽으로 움직이지만 점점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것이고, 어, 그래서 가속도의 방향은, 아, 움직이는 방향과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속도의 방향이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가속도의 방향은 원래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가속도의 방향이 영보다 크고 작을 수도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속도의 바-, 속도가 영보다 작으면 이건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 겁니까? 이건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죠. 왼쪽으로 움직이는데 가속도가 오른쪽을 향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무슨 얘기냐면 왼쪽으로 점점 느리게 움직인다. 아, 그래야지 가속도가 오른쪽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도도 영보다 작고 가속도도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 이건 속도도 왼쪽 방향이고 가속도도 왼쪽 방향이니까 왼쪽으로 점점 더 빨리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인데, 내가 이렇게 빨리 설명했는데 여러분 잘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요거를 오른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한 거를, 어, 왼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해가지고 한번 연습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할 것 같으면 요 첫 번째는 요거 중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 그대로 다시 썼습니다. 자, 요거 V가 영보다 크면 요건 어느 쪽으로 움직입니까? 아, 이거는 왼쪽으로 움직여야지 되죠. 아, 근데 가속도의 부호도 속도의 부호하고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이건 뭐에 해당하냐면 왼쪽으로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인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속도는 반대 방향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왼쪽으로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이지 않고 왼쪽으로 점점 더 느리게 움직인다가 되겠죠. 그러면 가속도, 아, 속도가 영보다 작은데 가속도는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데 속도의 방향이 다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오른쪽으로 점점 더 느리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게 되겠고, 둘 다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른쪽으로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구분할 수가 있다면 여러분이 가속도의 방향을 잘 이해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이해했는지 못했는지 여러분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물체가 등속 원운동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체가 등속 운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여기에 반시계 방향으로 등속 운동하고 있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위치 벡터는 어떻게 그린 것입니까? 위치 벡터는 원점에서 물체까지 그린 거죠. 그래서 위치 벡터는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바로 위치 벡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속도 벡터는 어떻게 그립니까? 속도 벡터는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한다면 요 점에서의 접선 방향이 바로 속도 방향이 되겠습니다. 속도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등속 원운동할 때 가속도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원운동하면 가속도가 구심가속도다. 그렇죠? 그래서 가속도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냐면 중심을 향하는 방향이 됩니다. 자, 이거, 이것들을 어떻게 구하는지 우리가 이제 일 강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이제 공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위치 벡터하고 속도 벡터하고 가속도 벡터가 어떻습니까? 가리키는 방향이 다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속도와 가속도의 그 정의와 의미와 방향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이제 강의 시작하기 전에 한번 훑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영강 강의를 시작하며를 다 마치고 내일부터, 다음 시간부터 자, 일 강을 들어가겠습니다. 일 강은 힘과 운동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진짜 강의가 시작하는 일 강을 기대해 주기 바랍니다.